사이판에서 즐기는 또 하나의 코스, 바로 골프입니다. 오늘 사실 최강야구 대 그외 다수의 대결이거든요. 근데 그외 다수의 선봉장 이대형이 최강야구팀 다 술로 죽이겠다고 어제 우리 방에 남아가지고 가라고 가라고 하는데 안 간다고 안 간다고. 심지어 오늘 아침에 아홉 시에 조식인데 세 시인가 네 시까지 술을 먹였어요. 그래서 다 공복이에요, 저 빼고. 전 여덟 시에 일어나서 혼자 먹었죠, 안 깨우고.
물 두 개. 원삼이가 산 겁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차에 한번 타시고.
코럴 오션 리조트 골프장은 사이판 유일의 엘피지에이 규격을 겸비하고 있어 프로 선수들이 좋아하는 코스로도 유명합니다.
자, 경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shot. 약간 우측. 아, 우측 담장, 우측 담장.
멀리건?
오케이, 약간 왼쪽.
야, 이 티샷을 삼백 미터 티샷을 직접 보다니.
우와!
와, 대박이다.
오케이, 오케이.
와, 언덕 넘어갔어.
와, 저길 어떻게 넘겨?
갑시다. 나, 나 골프 안 해.
바람 때문에 공이 안 간다.
예의상 멘트야. 저 왜 이렇게 반드시가 저 맨날 포크볼만 던지는데 힘들어. 왜 이렇게 반드시가?
반드시 가는 게.
드라이브.
나이스! 이 형 왜 그래?
우와! 멀리 치지 말고 정확히 치자, 대화.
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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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떨어지잖아. 오케이. 봤어. 어, 중앙에 중앙.
잘 갔, 잘 갔나? 가게요.
이곳은 직접 카트를 타고 다니면서 진행하는 노캐디 셀프 라운드로 프라이빗한 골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형, 나 근데 골프공도 안 샀는데?
대형이 골프공 없대.
나한테 골프공 팔 사람! 골프공 뭐 어차피 다 없잖아. 공을 주머니 넣고 다니는 건가?
대형아 집 나가면 돼.
장갑 봐, 야구 장갑. 내가 진짜 제대로 골프 장갑 끼고 정확히 갖춰서 왔잖아. 끝났어. 나 아까 여기 비닐도 안 뜨고 쳤어.
아, 이렇게 맞아야 하네. 그래야 좋네.
백삼십사 뒷바람.
대영아, 이거 치면 돼, 이거 이번에.
그거 또 뜯어야 돼?
어, 뜯어.
아, 진짜 뭘 자꾸 뜯어.
새로 구입하신 거예요?
아, 이거 십오 년 됐어요, 십오 년. 아, 십팔 년 정도 됐겠다. 아니, 더 됐나? 한 번도 안 쳤잖아. 이 뜯었잖아, 지금 봐봐. 새 거잖아요. 선물 받았어요. 왼손이 또 구하기 힘들대. 그래서 오른손 치라는데 왼손 치면 뭐 할 거야? 어차피 공 가지도 않는데. 일 번 줘. 나 일 번 타자야. 뭐 칠 번, 구 번 이런 거만 주지 말고 이 번 이하로 안 친다고. 내 거 공 계속 빼갔네. 진짜 이거 사기꾼이다. 저 봐봐.
이대형 선수님 공으로 계속 치고 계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왔는데요.
아, 제가 제 거를 먼저 다 썼어요. 대영이가 먼저 제 공을 다 썼습니다. 주고 받는 거죠. 제가 일방적으로 쓰는 게 아니고.
괜찮아, 대현아, 고개 들어. 야, 골프 못 친 거지 네가 어? 뭐? 범법자가 된 건 아니잖아. 고개 숙이지 마. 고개 들어. 부족한 형의 책까지 찾아주는 이름 김성배. 많이 부족해요.
정용검 아나운서님께서 챙겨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정신 빼고 다녀가지고.
정신 안 챙기니까 골프채도 못 챙기잖아 지금.
골프 코스 중 남다른 곳이 눈에 들어옵니다. 코럴 오션 리조트의 시그니처 홀, 샤크베이라고도 불리는 칠 번 홀입니다. 승부는 잠시 잊고 드넓은 ocean view에 힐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
난 같은 방 올려줘.
선생님, 홀인원 한 번만 해주세요. 그럼 진짜 대박이다.
야, 너무 힘들어.
와,
백, 백십 미터인데 연습 좀 하고 홀인원. 좋다 이거. 나이스.
네.
어, 그거 치면 돼. 치면 된다. 그거 가서 아이언 치면 된다.
이런 거 영상 쓰지 마요. 진짜 짜증나니까.
어. 나 지금 팀 킬.
좋다.
잘 쳤다.
마크 마크 이거 안 되지? 빨리 빨리.
아, 나 얘 때문에 못 치겠어, 진짜. 아, 나 진짜.
핑계야.
괜찮아, 성배 형 거 이겼잖아. 성배 형 거보다 가깝잖아. 이기고 있는 거야. 형, 성배 형.
약간
이쪽. 이쪽, 이쪽.
아, 저 새끼 같은 편이야. 남의 편이야, 뭐야.
됐어. 조금, 아니, 조금 더 이쪽.
천천히 쳐.
야, 라인을 이렇게 봐야 돼. 어, 좋았어.
골프 이게 억수로 전략적입니다. 이게 머리 나쁘면 공 못 쳐요. 제, 근데 머리 나쁜 사람한테 죄송한데 이게 전략적으로 계산하면서 쳐야 돼요. 야구 선수들이 우리는 골프를 치면은 전부 다 멀리 치려고 해. 멀리, 멀리 세게 치려고 하는데 아니야, 절대. 저도 이제 골프 삼 년 차인데 쳐보니까 멀리 치고 아무 생각이 없어요.
뭐, 이 뭐? 찍지 마세요.
야, 씨!
나 포기. 골프 접어야겠습니다. 삼, 지난 삼 년간 얼, 얼마를 내가 투자, 투자를 했는데 지금. 아, 맞바람 살벌하네, 근데. 아, 진짜. 이 뭐, 지금 스코어가. 열다섯 개 쳤어, 지금. 골프 접어야겠다.
라운딩을 하던 중 야구 선수들이 모인 만큼 조금은 특별한 대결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야구 선수들이 골프장에서 펼치는 세기의 대결, 강속구 투수 이대은 대 그리고 똑딱이 타자지만 통산 홈런 아홉 개 이대형 선수가 맞대결을 펼칩니다. 박수 주세요. 아.
이벤트 매치.
자,
여기가 파파이브입니다.
음.
이대은은 오로지 던져서 과연 그린에 누가 먼저 올라오느냐.
아.
그리고 이대형 선수는 타자이기 때문에 공을 제자리에서 올려서 쳐서 그렇죠, 펑고처럼 누가 먼저 홀컵에 넣느냐, 이 게임입니다.
펑고처럼. 아. 특히나 이 촬영은 저희가 골프장에게 미리 양해를 구해서 사전에 협의가 된 촬영이기 때문에 골프 좋아하시는 많은 분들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네.
공태현 프로님, 야구도 해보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투수와 타자 과연 누가 유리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이야, 일단 이 투수는 이대은 선수이기 때문에 비벼볼 만하지 않나라고 가볍게 말씀드립니다.
네.
<laughs> 왜?
아, 강속구 투수기 때문에.
강속구에 어깨 강하지 않아요. 아직도 한창이고 어제도 백사십 던지시더라고요.
아, 아. <laughs>
던지는 사람들은 그래도 정확하게 그린을 공략할 수 있다.
아.
어.
근데 이대형 선수 사실상 어, 홈런 타자입니다. 정확도.
통산 홈런이 아홉 개인데요?
아, 그럼요. 홈런 타자입니다.
아, 맞죠, 맞죠.
홈런을 쳐봤으면 홈런 타자예요.
아, 미안.
이대형 선수는 과연 이 공을 과연 정확하게 컨트롤할 수 있을까? 멀리 가는 거는 타자지만 과연 이 정확도까지 중요한 골프에서는 어떤 승부가 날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아, 아,
그린에 올라가서는 그린 잔디를 잔디를 훼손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때는 퍼터로 해요.
네네. 그렇죠.
아, 여기가 승부처가 될 수 있어요.
퍼터로 여기가 승부처가 될 수도 있네.
여기가 승부처가 될 수 있어요.
뭐, 오케이, 역사 땡그랑이다.
자, 그러면 경기 임하는 두 선수의 각오 들어보겠습니다. KBO 리그 통산 홈런 아홉 개의 주인공, 대타자이자 홈런 타자 이대형 선수의 각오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장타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통산 삼 할 타율을 네 번 기록했어요.
오,
정확하네.
정확도가 있다는 뜻이죠.
그게
어, 그러네.
오,
내안타가.
던져서 얼마나 보내겠어요.
오, 아, 좋아요, 좋아요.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대은 선수.
아, 일단은 지금 맞바람이 너무 심해가지고 제가 또 강한 어깨를 갖고 있기 때문에 뭐 똑딱이 정도는 이기지 않을까.
<laughs> 아, 그럼요.
야, 얘 내한테는 장타자야. 내가 얘한테 홈런만
아, 맞네.
아, 맞네, 맞네. 그럼 이제 세계의 대결 타자와 투수 이대은 대 이대형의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야, 근데 맞바람 너무 심한데 이거?
레디티로, 레디티로.
몸 풀고 계시나요?
대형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오케이.
오.
이대은 먼저.
갑니다.
내 사람을 또 왜 아이템을?
야, 내 거 버리냐, 이 새끼야.
아,
자, 코럴 오션 리조트 후반 첫 홀 십 번 홀에서 펼쳐지는 세계 대결입니다. 파오 홀이고요. 파오 화이트 티에서 사백구십사 야드입니다. 오케이.
아, 그치, 하나도 안 던졌어요?
어.
아, 하나만 던져.
연습구 하나.
누가 이길 것 같아요?
대영이가 압도적으로 유리하지.
대영이가?
어.
그린 싸움이야, 퍼트 싸움.
아, 내, 내 생각에는 대영이가 유리한 건 맞는데 이제 또 정확성으로 따지면 투수가 아무래도
네. 우와!
투수가 아무래도
와! 잠깐만, 너무 멀리 던지는데?
와! 자, 연습구 하나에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대은 선수의 첫 번째 티투. 자, 지금 바람의 방향을 계산하고 있는 이대은 선수입니다.
바람이 세서.
네, 밟고요.
잔발 스텝 출발합니다. 이대은 첫 번째 투구. 오! 십 미터, 이십 미터, 삼십 미터 페어웨이를 지킵니다. 아, 좀 잘하면 three on 되겠는데요? 자, 그러면 이어서 이대형 선수의 티타.
갑자기 자신이 없어졌습니다. 제가 먼저 쳤어야 할 것 같아요.
아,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아니, 이대은이 어, 생각보다 멀리 던졌어.
생각보다 멀리
진짜 멀리 던졌어.
어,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저게 지금 런까지
대영이가 지금 이제 긴장되는
저 한 구십, 한 백 미터 갔어.
자, 과연 첫 번째 타.
잘 띄워야 돼.
그렇죠. 토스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대형의 첫 번째 타격입니다. 아! 높게 떠서 이 공은 멀리 갑니다.
어, 똑같아.
똑같아. 오, 비슷한데요?
비슷해.
오, 생각보다 비슷해요.
아니, 똑같아.
자, 이렇게 되면 첫 번째 샷은 두 선수 크게 다르지 않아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싸움 나오겠는데요?
어, 진짜.
어, 죄송한데 그리고 똑딱이라는 얘기 좀 빼주세요.
아, 이대은 선수 생각보다 멀리 갔어요.
와, 진짜 나 너무 아쉬운 게 지금 맞바람이 심할 때.
자, 과연 그러니까 아, 이게 마지막에 뚝 떨어졌어.
그러니까.
어, 어, 어.
런이 더 쳤.
근데 너 공이 더 최단 코스야. 야, 거의 똑같아.
이대형, 이대형이 친 공은 여기에 떨어졌습니다.
멋있는 승부다.
아, 좋습니다.
아, 거의 강백호와 서태웅의 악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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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자, 이제 두 번째 샷입니다. 그 자리에서 쳐야 됩니다. 이대형 두 번째 타격.
두 번째 샷.
어, 좋은 코스예요.
와!
잘 날아갑니다.
잘 나갔어.
페어웨이, 페어웨이,
어.
페어웨이, 페어웨이.
페어웨이 지킵니다. 아.
페어웨이. 이대은 선수의 두 번째 샷.
자, 강속구 투수 이대은, 도움닫기 이대은 추구합니다. 아, 낮은 코스, 낮은 궤죠. 런이 많아요. 런이 많습니다.
여기서부터 차이가 나죠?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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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자, 차이가 납니다.
아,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와, 비슷해, 비슷해.
나쁘지 않아요. 어, 이거 두 선수 three on이 조금 어려워.
근데 내가 생각, 내가 생각할 때는 이제 여기서 그린에 올리는 게 방망이가 어려워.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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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래서 나는 아직 내가 승산이 있다.
어, 이대은 선수가 그린 근처에 갖다 놓고 나서 거기서 어프로치 할 때가 손이 무조건 유리합니다.
어, 맞아, 맞아, 맞아.
지금 투수들은 모두 이대은 선수를 상당히 응원하고 있어요. 어. 아.
야, 여기서 승부네.
자, 이 세 번째 샷이 중요합니다. 그린 근처에는 분명히 이대은 선수 갈 거거든요.
하늘, 하늘 보고 던져야 돼. 하늘 보고.
야, 투수는 투수 편을 드네, 확실히.
진짜로.
와, 타자가 한 명밖에 없어, 나.
이대은. 와, 잘 던졌어요.
와, 진짜 멀다. 와.
높게 멀리, 높게 멀리 떨어집니다.
와.
최대한 멀리 쳐서 나중에 컨트롤로 승부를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건.
아, 여기서 덜컥 하면 지는 거잖아.
네.
오.
어, 지금 연습 스윙 매섭습니다.
핀까지 남은 거리 이백십 미터입니다.
페어웨이가 좁아지는 코스예요.
골프 안 쳐봤습니까?
아, 예.
아, 약간 설 맞았어요. 빗 맞은 타구. 아, 높게 떴는데요. 거리가 나지 않아요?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아, 거리가 나지 않습니다.
와, 잠깐만, 이러면 역전이야.
야, 이러면 승부 몰라요.
야, 너무 떴다.
그러니까 너무 떴다.
아, 승부 몰라요.
이대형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되면은 대형이가 불리해.
아,
지금은 불리해.
라인 드라이브로 찍어야 하는데 또 위험성이 있어, 라인 드라이브는.
그러니까.
맞아, 맞아.
옆으로 빠져버린단 말이야.
이게 이제 던지는 것과 치는 것의 차이.
이제 짧은 거 어프로치 대결이야, 이제.
아, 이렇게 되면 칠 회의 경기가 역전된 느낌이거든요.
내가 유리해. 어? 아니네. 같이 있네.
와, 대박. 똑같아, 똑같아, 지금.
야, 대현아! 야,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오냐, 계속? 세 번째 샷에 제가 거리는 역전당했지만 둘 다 이 안쪽 지금 십 미터 안에 다 들어왔어.
아. 아.
그러니까.
자, 과연 이대형 선수의 네 번째 타격. 이대형, 오, 슬라이스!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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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슬라이스!
해줘도 해줘도.
아, 안 가. 어, 야.
어, 바로 앞에. 야.
야, 이러면 대은이가 유리해.
이대은 강속구 투수.
아, 여기서
저길 넘어가지 않는 걸로 클럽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나는 그린 올릴 나는 그린 올릴 거야.
포온에 바로 도전하나요?
칠 거예요.
이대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대은의 타격, 오! 자, 슬라이스!
와, 핀발, 핀발, 핀발.
슬라이스!
올라갔어. 와, 올라갑니다!
와, 와, 오, 와, 그, 와, 야, 골프공.
붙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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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골프공으로 백십오 미터를 투구합니다, 이대은.
와, 대박.
공격 프로님의 런이 없게 슬라이스로 붙인 것 같거든요.
약간 페이드성 구질이 정확하시네요.
어떻게 보셨어요? 아, 그렇죠.
대박이다, 말도 안 돼.
아, 런이 없게.
가봐야 돼. 내가 볼 때 공 없는 것 같은데?
자, 여기서 다섯 번째 샷이거든요.
삼 할 타자도 열 번 들어가서 열 번 다 안타 못 쳐요.
그럼요, 그럼요. 일곱 번은 실패예요. 예.
깃대가 드디어 파파이브의 깃대가 보입니다.
여기서는 전략적인 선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과연 여기서 런닝 어프로치를 할 것인지 아니면 높게 뛰어서 어, 런을 줄일 것인지를 결정해야 돼요.
내 이거 주먹이 나와야 돼. 번트식으로 약간 거리 조절.
푸시 번트 시티. 푸시 푸시 번트.
그 거리 조절이 중요해.
다섯 번째, 이대형.
오, 야, 셌다, 셌다.
어, 강한데요? 런이 많아요. 그린 오버? 아, 자, 그래도 올라갔습니다.
어, 그래서 그리 올렸어. 어, 올라왔어, 올라갔어.
포온에 성공한 이대은, 그리고 five on에 성공한 이대형 선수입니다. 자, 아, 이건 그린 밖이에요. 이건 그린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번트로 정확하게 붙여넣는 게 중요합니다.
바스타.
이대은 선수의 다섯 번째 샷입니다. 자, 들어가면 파예요. 짧지 않은 거리 약 십오 미터 정도의 오르막 퍼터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붙이는 게 중요해요. 어, 강한데요? 아, 강해요.
이 경사도 잘 봐. 경사도 이렇게 내리막.
근데 여기서 수창이 형이 앞에서 토스 해주면 안 되나?
이거 살짝 자기가 올리고.
수창이 형이 너무 맛집이라 딱 때문에 들어갈 것 같아.
<laughs>
자, 푸시번트가 얼마나 강도가 중요합니다.
저 죄송한데 저 좀 잠깐 시야에 사라지세요.
이대형의 여섯 번째 푸시번트.
이게 가까이서 멀리서 하기가 쉽지가 않아.
음.
갑니다.
오, 잘 쳤어요.
좋다 이거.
회전 좋아요. 회전 좋아요.
내려가 내려가!
아, 붙었어요.
마크 마크 마크.
자, 이, 자, 이렇게 되면 마크고요. 자, 일단 공 오른쪽으로 마크하겠습니다. 이대은의 여섯 번째, 여섯 번째 들어가면 보기.
변태, 변태샷. 보기 펫.
넣으면 끝납니다. 넣으면 끝나요? 아, 맞고 나와요!
야, 이거 무승부 나오는 거 아니야?
더블 펫 이대형. 아!
더블 펫.
자, 이렇게 되면 너무 가까운 거리, 평소라면 놓치지 않을 거리지만 부담감이 이대은 선수 엄습하고 있습니다.
더블 더블.
아, 들어가네요. 이렇게 이대형과 이대은 무승부를 기록합니다.
야, 무승부.
다음을 위해서 우리가.
내일, 내일 다시, 내일 다시.
아,
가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더블 보기로 무승부가 됐습니다.
아, 특히나 오늘 경기 승부처는 제가 봤을 때 이대형 선수의 그 푸시 번트가 기가 막히게 붙었거든요.
근데 이길 수도 있었는데 세 번째 샷에서 제가 오른 왼쪽으로 좀 빠졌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슬라이스가 많이 났죠. 아, 진짜 멋진 승부였어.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자,
보기 보기 끝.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내가 볼 때 수창이 형이 끝까지 집중력을
놨을 것 같아. <laughs> 저기가 공태현 프로가 있으니까 이제 서른세 개 차이로 이기나 지나 이제 저기는 한 사십 몇 개 차이 날걸요.
음.
대영이가 후반에 잘 쳤어요. 백 개, 백이십삼 개, 팔십팔 개, 백두 개 이렇게. 예, 토탈 스코어예요. 어?
우리도 따라 붙어볼까?
아, 힘들어.
그 이제 이제 한번 출발하시나요?
우리 계속 차 있으면 되니까. 예.
가볼게요.
네.
응원하러 가야지.
거침없이. 아! 맞고 나와요.
아,
맞고 나옵니다. 아, 까비 까비.
보기.
보기. 나이스.
아, 됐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됐습니다.
별거 없네, 공프로.
그 아이스박스 채로 들고 와요. 지난 구월이었죠.
지난 구월이었죠?
물사대기를 맡기로 했습니다.
아, 네네.
그때부터 시작된 저희의 논쟁이 지금 이 사이판까지 이어졌는데. 형, 나 맞형, 나 맞으니까 형도 맞자.
자, 제가 이겨서 여러분.
아, 열받아!
정용검이 이거 부담 치고 <laughs> 패자는 이렇게 됩니다.
아!
너무 차가워! 이거 보통 우승한 사람한테 물 뿌려주는 거 아니야?
아, 이렇게 한 번에 붙지. 천천히 부니까 너무 추워. 나 진짜 이 약 물고 참았어.
등장. 내가 구십팔 개 쳤어.
줘봐, 내가 이제 정리해줄게.
서른아홉 타. 서른아홉 타.
마흔한 개 차이야, 마흔한 개 차이.
아, 이겼네.
어, 마흔한 개 차이.
그러니까. 아, 이겼다.
야, 비슷했다 그러면.
마흔한 개 차이니까 처음부터 그냥.
그러니까 이거는 뭐, 뭐 누가 잘 치고 이런 거 떠나서 대영이 형이 너무 잘한 거야.
어. 그래.
우리가 백삼십 몇 개로
맞아.
맞아. 우리가 백사십 개.
계산했는데.
여기 뭐 해저드 그것 때문에 그렇게 된 거지. 뭐.
그리고 우리가 쿨하게 백 불씩 내려고 했어.
아이, 감사합니다.
왜 또 왜.
감사합니다.
그래, 원래 어제 형들이 낸다 했어.
잠깐만. 그거 있고.
너무 못 쳤지만 그래도 너무 재밌었고.
대영이가 진짜 잘 쳤어 후반에.
어, 아니 눈이 호강했어.
어.
공태현 프로 샷 보면서 눈이 호강했고 수창이 형이 야 빠따가 오늘 너무 좋았어.
크보 졸업생의 승리. 네.
나도 크보 졸업생인데?
다 같이.
나도 크보 나도 크보 졸업생이야.
나도 크보 졸업생인데?
크보 졸업생. 다 같이 승리입니다.
다 같이
다 같이 승리.
어, 그러면 다 같이 승리. 패배가 없는 거야.
근데 백 불씩은 내야 돼요. 내 건 내라 좀.
재현아, 바뀌어.
네, 여기는 PIC 호텔이고
여기 형 색감 봐. 알록달록해서 애기들이 되게 좋아하겠네.
여기는 애, 애들 놀기 좋다. 가족 단위로 오기 참 좋은 곳이네.
뭐 이벤트 하고 있네. 와, 여기 되게 좋다. 수영장하고 놀, 놀이기구도 있고. 아따, 원삼이 얼굴 많이 탔네.
현지인 아닙니까? 아, 우리는 그 사, 세부에서 그 재밌었는데.
그러니까 그거 비슷한 것 같아.
그러니까.
와.
밀고 나가!
비치 바베큐?
비치 비비큐.
나 이거 하고 싶어.
클라이밍?
나 이거 하고 싶어.
해, 해.
해.
아, 여기 놀 게 엄청 많네. 여기 남자 여덟 명이 온 거 뭔데? <laughs> 여기 남자 이렇게 아름답고 예쁜데 남자 여덟 명 뭔데?
왜? 왜, 왜, 왜? 꼭, 꼭, 그렇죠.
너무 좋아가지고요.
아, 그렇죠.
너무 행복합니다.
그렇죠.
나는 행복합니다.
가슴이 뻥 뚫리는 맛.
감탄사밖에 나오지 않는다. 바다.
이게 꼭 우리들의 미래를 보는 것 같네. 무한하게 펼쳐져.
역방이. 잔잔하네, 인생이.
또 그런 시선이 있네.
인생이 잔잔해.
아니, 끝이 보이지 않아.
저는 바다처럼 넓은 마음을 가질 거예요. 이미 조금은 가졌지만 아직은 강가에 불과합니다. 이 바다를 보면서 제 마음을 더 넓힐게요.
회의를 시작하겠다. 빨리 앉아봐.
와, 숯불이네.
아,
회의를 하겠다.
말씀하십시오.
회의를 하겠다. 만두를 준비하겠다.
만두, 만두, 만두,
한번 해보자.
셀프로. 네.
오케이. 와, 뭐야?
근데 여기는 진짜
저쪽에 뷔페 라인 있어서 샐러드나 야채들은 저기서 셀프 뷔페로 갖고 오시면 돼요.
어, 내가
구워 먹고 술 갖다 놓고 가보자.
만두로 진 사람이 고기 고기 할까요?
어, 좋다.
바로바로 뒤집어야 할 것 같은데.
아, 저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여기 와서 망했어요. 먹을 게 너무 많아. 그리고 사이판은 좋은 게 뭔지 알아요? 삼시세끼를 뷔페로 먹을 수 있어요. 아니, 바베큐 하라 그래가지고 바베큐 갖고 쌈만 있을 줄 알았는데 또 뷔페야. 와, 미쳐버려 미쳐버려.
안녕하세요. 어제 해변보다 더 멋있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어제 해변에 사진 찍었는데. 제가 차린 건 아니지만 맛있게 드세요.
어? 이, 이 리조트의 장점이 뭐예요?
어, 이 리조트의 장점은 아이들이 좋아할 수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상당히 friendly한 직원들도 있고 음식들도 있지만 워터파크가 여러 가지 존들이 있어서 그 영역별로 아이들이 매일매일 삼 박 오 일 동안 지치지 않고 재밌게 놀 수 있어요.
잠깐만, 관계자죠?
아니에요.
말을 이렇게 잘한다고요?
자, 이거 누가 마실래?
저요! 혼자 갖고 오기 미안하게 딱 두 잔만 갖고.
아, 진짜.
트레이에 이렇게 딱 담아가지고 딱 해서.
뭐예요?
와.
죄송합니다.
근데 배명은 챙겨, 배명 후배.
와!
야, 제일 막내가 제일 저기 해변가에서 놀다 왔어.
아니야, 나 화장실 갔다 왔어.
빨리 와.
언제나 선배님들을 챙기는 착한 후배 다시 등장인가요?
이거요?
네?
억지로 제가 데리고 왔는데요?
아니야, 나 화장실 갔다 왔어.
화장실을 막
아니, 고양이 만져서 더러워서 형들 또 병 걸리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밥 먹는데 왜 고양이 만지고 있냐고. 지금 다 굽고 있는데 고양이 만지러 갔다 왔다는 얘기 아니에요 지금.
너무 귀여워서.
맞죠?
저는 항상 형들을 챙기죠. 아니야. 괜히 형들이 저를 좋아하는 게 아니죠. 제가 항상 형들이 저를 챙기니까. 다 구웠어. 먹어, 형. 먹어도 돼.
아니야.
아니, 뼈 하나만.
보자, 대현아. 내가 시식해볼게.
뜨거워서 못해.
형, 이거 먹어봐.
야, 앞접시가 없네.
형, 이거, 이거, 이거 제일 엘에이 갈비처럼 하나 딱 뜯어봐.
앞접시 들고 와야겠네.
내가 내가
알바도 했었죠. 고깃집 고기 굽는 알바를 했었죠.
어때요? 죽이네.
근데
<laughs> 왜?
오!
음.
나는 뭐야? 나는 나 옆에 있는데.
여기.
야, 잠깐만. 와.
맥주! 오, 맥주잔 봐, 얼었어.
나 벌써 맥주 두 병.
이거 봐봐.
맥주까지 따라드리고 있습니다.
쌈장 내가 갖고 왔는데 아까?
자, 이게, 이게 대현이가 살아가는 방법.
진짜 잘 따르시네요.
거품이 많이 나니까 이렇게 최대한 거품 오케이. 형들이 거품을 많이 드시지 않게 열심히 따라서.
야, 맥주는 거품이 좀 있어야 돼.
어, 그 얘기도 있더라요.
너 진짜 술을 모르는구나, 너.
아니 근데 그 얘기도 있, 있더라요. 거품형한테는 아주 거품을 그냥 들어가죠. <laughs> 이 형을 죽이자.
엠씨들 다, 아, 엠씨가 아니라 우리.
거품을 좋아하는 형님께는 제가 특별히 특별 제조해드릴게요. 자, 우리 형님은 거품을 많이 좋아하시니까.
어, 너무 너무 거품만.
형님,
야, 뭐야 이게?
형 거품 좋아하신다 그래가지고 제가 거품으로 준비했습니다.
정신 나간 것 같아 이거는. 막 한 모금도 안 돼 이러면.
거품 좋아하신다 그래가지고.
이거 먹으면 오늘 광고 한 이백 번 나오겠는데? 와, 맛있어, 맛있어.
또 안 들어오나?
어떻게 뭐 거품 맥주 하나 드릴까?
잠깐 쉬어. 일단 앉아서 먹자 이제. 아우.
잠깐만, 나 이거 먹어야 돼, 형. 이게 메인 아니야? 이거 랍스타 이거 이거 먹어야지.
응.
다 보더라.
그건 여기 안 나왔나?
이거 뭐야? 갈치 아니야?
랍스타, 랍스타, 랍스타.
갈치? 현아 앉아 먹자.
아, 그래요?
어.
꼭 해야지 원성이.
여기는 바로 코럴 오션 리조트의 비치클럽입니다. 이곳에서는요, 매주 수요일, 금요일, 토요일에 버블 블라스트 풀파티를 선보이는데요. 리조트에서 제공하는 음료와 음식을 맛보며 이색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숙소 바로 옆이라 그런지 마음도 편하겠다. 우리는 비치클럽에서 사이판의 밤을 즐겨봅니다.